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입니다. 어, 이 기성고 분쟁이든 하자 분쟁이든 또 추가공사대금 분쟁이든 이런 건설 분쟁에는 항상 감정을 다 하게 되는데, 상담을 하다 보면 이 감정서를 갖고 와서 <clears throat> 재감정을 받아주면 그 사건을 맡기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재감정은 뭐 주장하거나 채택해 달라고 신청하면 다 이걸 채택해 주는 것이 아니고, 이 그 감정서 내용 중에 부당한 내용이 있거나 사실과 다른 상이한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보완감정 신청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대부분 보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좀 일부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해서 바로 재감정을 뭐 주장하거나 하면 오히려 그 이 소송을 잘 모르는 사람이구나 하는 취급을 받을 위험성이 오히려 더 있습니다. 재감정을 받으려면 그 하자 분쟁의 경우에 이제 그 결함 현황도가 있어야 되는데, 그 감정서에 이 결함 현황도가 빠져 있을 경우, 뭐 이런 경우 감정인에게 조회해서 결함 현황도가 빠져 있는데 좀 보내달라 이렇게 했는데, 보내온 그 결함 현황도가 이 감정인만이 알 수 있을 정도의 메모지 수준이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사실 그 결함 현황도에 의해서 제삼자가 하시라도 아, 이런 하자가 어디에 어떤 형태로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바로 가서 확인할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되는데, 이게 감정인만 알 수 있을 정도의 메모지 수준이라면 이게 그 재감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. 그리고 하자 분쟁의 경우에 뭐 타일 뒤채움 부족이나 또 그 강화마루 소음 이런 문제로 해가지고 그 철거 후 재시공 이렇게 감정을 해놨을 경우에, 타일 뒤채움 부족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정황을 다 봐야 되지만은 이게 그 철거 후 재시공 외에 뭐 에폭시 주입이라든가 이런 방식으로 또 간편하게 그 철거 후 재시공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보수할, 보수할 수 있는 공법이 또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강화마루 소음 같은 경우에도 뭐 그게 그 소음이라고 하는 약간 좀 주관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이 감정인의, 감정인들 중에는 소음이 좀 난다 해가지고 완전히 철거하고 재시공해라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지만은 이 경우에도 다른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보수할 수 있는 공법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 다른 저렴한 보수 공법이 있는데도 감정인이 자기 주장만 계속해서 고집할 경우에는 재감정을 채택받아서 재감정할 수도 있습니다. 이처럼 그 재감정은 뭐 금액이 마음에 안 든다든가 너무 많이 나왔다, 아니면 뭐 너무 적게 나왔다, 이렇게 그런 사유, 막연한 사유만 가지고는 채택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, 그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한 사정이 있어야 재감정을 채택받아서 재감정할 수가 있습니다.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